안녕하세요. 미팩티비 남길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음, 소개해드릴 게 립스틱입니다. 미끄러지듯 부드럽게 발리면서 발릴 때는 실키하고 촉촉한데 마지막에는 매트하면서 뽀송뽀송한 느낌으로 오래오래 유지될 수 있는 정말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경험해보지 못한 립스틱입니다. 뭐 여자들 팩트 필요한 것처럼 립스틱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컬러도 다양하게 coral, red, brown, 베이지, 그 다음에 누드 로즈까지 다섯 가지를 준비했거든요. 필요하신 대로 구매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나는 레드밖에 안 바른다, 베이지밖에 안 바른다, 굳이 이렇게 딱 국한 지어 놓지 말고 지금 제가 바른 건 레드에다가 베이지를 섞었거든요. 코럴을 평소에는 안 쓰지만 코럴이랑 레드랑 섞어도 예쁘고요. 코럴이랑 베이지 아니면 로즈랑 섞어도 예쁘고요. 이렇게 믹싱을 해서 섞어서 사용을 해보시면 보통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입술 오묘한 색깔을 연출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일단은 묻어남이 적은 커버력, 레스파라만의 기술로 파우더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를 때는 굉장히 실키한 것 같은데 바르고 나면은 뽀송뽀송한 느낌으로 뭐 마스크를 끼든 뭘 하든 잘 묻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꼭 한 개라도 꼭 구매를 해서 사용해 보시라는 간절한 부탁을 드릴게요. 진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공구입니다. 히알루론산 앰플을 여러분들한테 사은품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칠만 원 이상 구매 고객에게 삼만 이천삼백 원짜리 사은품을 드리면 업체가 뭘 남을까요? 어쨌든 너무나 너무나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자동으로 달라붙는 자석으로 되어 있고요. 심플한 디자인이지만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또 하나 정말 정말 여러분들 립스틱은 하나쯤 다 있을 거지만 이 아이는 강추하고 또 강추합니다. 립 오일입니다. honey lip oil인데요. 달콤한 향과 달콤한 립스틱을 바르고 난 후에 이 아이를 발라주면 글로시한 느낌을 볼 수가 있고요. 난 립스틱이 부담스러워서 잘 안 발라요 하시는 분들은 맨 입술로 다니지 말고 이 아이 하나만 발라주십시오. 너무너무 좋습니다. 진짜 립 오일은 열 개 쟁여놔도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아깝지 않습니다. 입술을 생기고 글로시하게 표현해 주는 것도 좋지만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바르고 주무시면 우리 어릴 때 입술 트면 갈라지면 꿀 바르고 잤죠. 그 느낌이거든요. honey lip oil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뽀송뽀송하고요. 촉촉하고 갈라짐을 해결해 줄 수 있고 평소에 지금처럼 찬바람 불 때는 보습 효과에 너무너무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립 오일을 발랐을 때와 바르지 않았을 때 느낌, 느낌이 아예 다르거든요. 립 오일은 물론 사계절 다 좋지만 특히 가을, 겨울, 봄에는 한여름 빼놓고는 특히 특히 지금 같은 계절에는 입술이 굉장히 건조해지거든요. 우리 입술도 피부입니다. 수분을 엄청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럴 때 입술에는 립오일을 발라주고 얼굴에는 히알루론산 앰플을 발라주시면 아마도 이보다 더 좋은 건 없을 겁니다. 공구는 오늘부터 십구 일까지 진행이 되니까 일단 히알루론산 삼만 이천삼백 원짜리 히알루론산은 백 분입니다. 업체에서 준다라는 게 오십 분이었는데 백 분 한정이거든요. 이거는 지나고 나면 한 사람 더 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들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를 하시고 칠만 원 이상이거든요. 칠만 원 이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머리 써서 구매를 하든 아니면 뭐 어떻게 구매를 하든 립스틱 세 개에다가 이 아이 따로 구매를 하시고, 만약에 그래갖고 금액이 엄청 많아지는 것 같으면 굳이 이거 얘기해도 되나? 업체가 아무 얘기 안 할라나? 굳이 뭐 십오만 육만 원 나오는데 하나로 해갖고 이거 하나만 받지 말고 두 개 구매를 하십시오. 립오일 한 개가 만 팔천 원이고 한 개 구매하시면 만 오천삼백 원이고요. 세 개를 구매하시면 오만 사천 원입니다. 오만 사천 원짜리가 삼십 퍼센트 디씨를 해서 업계 최고예요. 삼만 칠천팔백 원이고요. 립스틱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가 삼만 삼천 원입니다. 한 개를 구매하시면 이만 구천칠백 원, 십 퍼센트 디씨를 했고요. 세 개를 구매하시면 세 개는 컬러가 정해져 있습니다. Coral Red Brown 백이 번, 백칠 번, 백팔 번인데요. 구만 구천 원짜리가 칠만 사천삼백 원입니다. 이십오 퍼센트 디씨를 했습니다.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Coral Red Brown 베이지 누드 로즈 다섯 개를 구매하시면 십육만 오천 원짜리가 무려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사십오 퍼센트 지금 디씨를 해서 십육만 오천 원짜리가 다섯 개 구매하시면 구만 팔백 원이거든요. 섞어서 사용하셔도 되고 하나만 단독으로 사용하셔도 다섯 개 전부 다 정말 입술에 예쁘게 발색이 되어요. 그리고 그 예쁜 걸 좀 더, 좀 더 글로시하게 표현해 주는 게 립오일이기 때문에 컬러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믿으신다면 컬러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정말 획기적인 건 피디알엔 연어 추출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히알루론산 피디알엔 만 피피엠이 들어가 있고요. 히알루론산 만 피피엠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제수를 사용하지 않았고요. 병풀, 그 다음에 쇠비름 추출액을 사용했기 때문에 정말 피부 진정에는 이보다 좋을 수가 없고요. 히알루론산이 하는 역할은 수분을 끌어당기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를 건조한 피부에 촉촉하게 그리고 탄력과 보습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사은품으로 받고 나면 조만간 떨어지기 전에 아마 여러분들이 사용을 해보시면 어? 이 아이 공구 진행해 주십시오를 백발백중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립스틱 안 쓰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 나 빨간 립스틱 안 바르는데 엄마한테 선물하세요. 언니한테 선물하세요. 저한테 선물하세요. 안 쓰는 사람 없습니다. 추천할게요. 정말 기회 놓치지 마시고 립스틱 하나씩은 다 갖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립오일 열 개 구매하세요. 너무너무 좋으니까요. 그냥 좋은 게 아니라 너무너무 좋습니다. 조금만 좋은 게 아니라 엄청 좋습니다. 공구는 십구 일까지 진행됩니다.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를 하셔서 촉촉하고 부드러운 입술, 뽀송뽀송한 입술, 어, 커뮤니티에 설명 상세하게 올려놓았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립스틱은 누구나 다 쓰는 거거든요. 구매하셔서 선물을 하시던 여러분들이 쓰시던 앰플까지 챙겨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